즐기는 미디어, 함께하는 미디어, 유미디어 KTN.
안녕하세요. KTN 트렌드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 응원해주세요. 오늘은 Jun Takahashi의 UNDERCOVER 2025 봄여름 컬렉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컬렉션은 패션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독창적인 디자인과 대담한 시도를 함께 살펴보시죠.
유미디어 K Trending News KTN.
이번 시즌 Jun Takahashi의 UNDERCOVER 2025 봄여름 컬렉션은 일상과 비범함의 경계를 허물며 패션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페티시라는 독특한 테마를 바탕으로 타카하시는 일상복을 새로운 미학적 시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페티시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요소는 컬렉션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가죽 스트랩, 금속 지퍼, 그리고 교차하는 레이싱과 같은 대담한 요소들이 일상적인 의상에 감각적이고 도발적인 매력을 더했죠. 이러한 디자인을 통해 통제와 해방이라는 상반된 메시지가 패션으로 표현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컬렉션에 주목할 만한 점은 의도적으로 변형된 실루엣입니다. 흰색 후디와 레더 레깅스, 빨간 니트 폴로 셔츠 같은 익숙한 일상복이 금속 장식과 레이스로 꾸며지면서 마치 구속과 자유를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이런 변형은 페티시 디자인 특유의 대담함을 일상으로 끌어들였죠. 더욱이 KOSMIK 위치라는 문구가 새겨진 초커와 금속 머리 장식은 컬렉션의 예술성을 한층 더했습니다. 타카하시는 이러한 디자인을 통해 기존의 불편함이나 과도함에서 벗어나 실생활에서 착용할 수 있는 수준의 페티시 미학을 재해석했습니다. Jun Takahashi의 UNDERCOVER 2025 컬렉션은 페티시적 디자인 요소를 통해 패션의 경계를 확장하며 소비자들이 패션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합니다. 이제 패션은 단순히 기능적이거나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메시지와 예술적 담론을 담을 수 있는 중요한 표현 수단으로 인식됩니다. Jun Takahashi는 이번 컬렉션을 통해 페티시와 일상복의 조화를 이뤄내며 패션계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앞으로 이 컬렉션은 더 많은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고 소비자들에게는 일상 속에서도 비범함을 찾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심어줄 것입니다.
KTN 미디어 유미디어 K Trending News KTN.
이상 KTN 트렌드에서 전해드린 Jun Takahashi의 UNDERCOVER 2025 컬렉션 리뷰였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패션 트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